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본에 거주하는 직장인들이 일본 주택론을 사용해서 자가주택을 사고 그리고 임대 아파트 등 수익형 부동산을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참고 바랍니다. 일본에 직장 생활하는 분은 일본 대학을 졸업해서 일본 회사에 들어가서 직장 생활을 하는 분과 한국에서 취업해서 일본에 와서 직장 생활을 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도움되는 정보입니다. 키워드는 결혼, 저축, 영주권, 그리고 부업 창업 이렇게 키워드로 했습니다. 일단 일본에서는 결혼하는데 결혼 비용이 많이 들지 않습니다. 전혀 안 듭니다. 숟가락을 하나 더 얹고 그리고 한 사람 사는 곳에 두 사람이 사는 그 뿐입니다. 그래서 결혼하면은 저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전제 조건은 혼자 있는 분이라면은 어, 먼저 결혼하는 것. 에, 만약에 결혼한다면은 한 분은 한 분의 월급으로 생활하고 한 분의 월급은 전부 저축하는 겁니다. 그리고 에, 취업비자, 인문지식, 국제 업무 관련 비자는 에, 일본 거주 십 년 그리고 직장생활 오 년 이상 하면은 영주권 신청이 가능합니다. 영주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어, 결혼을 하고 그리고 한 분 월급을 계속 저축을 합니다. 그래서 어, 직장생활 오 년 이상 하고 거주 십 년 이상 하면은 영주권을 신청합니다. 그래서 영주권을 받고 영주권을 받으면은 일본인과 똑같이 일본 주택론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본 주택론은 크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후라토 삼십오, 이것은 일본 정부기구인 주택금융지원기구라는 통해서 후라토 삼십오의 주택론을 받는 것입니다. 이 주택론은 금리가 고정입니다. 삼십오 년 동안. 그리고 어, 연봉이 사백만 엔 이상일 경우에는 연봉의 열 배의 예, 금액의 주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아, 부동산 구입비 외에 기타 비용도 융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은행 주택 론입니다. 은행 주택 론은 어, 론 받기는 조금 까다롭습니다. 아, 정직원이어야 하고, 그리고 연봉의 보통 일곱 배에서 여덟 배 정도, 그리고 금리는 변동입니다. 아, 그리고 변동과 고정을 혼합해서입니다. 아, 고정을 삼 년, 오 년, 칠 년, 십 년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이십오 년, 이십오 년, 삼십 년은 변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영주권을 따면은 한 사람의 연봉으로는 사기 어려울 수는 있으나 두 분의 연봉을 합하면은 보통 사고 싶은, 어, 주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어, 어, 부동산을 살 때는 가능하면 단독주택, 그리고, 어, 주거 전용 지역이 아닌 곳을, 그리고, 어, 주택 론이 부담이 된다면은 지금 지불하고 있는 집세 정도의 주택 론을 지불하는, 어, 단독주택을 구입하면 됩니다. 구입하고 그, 그대로, 어, 한 사람분의 월급을 저축을 하기 때문에 에, 한다면은 일 년에 이백만 엔 이상을 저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 자가주택을 구입하고, 그리고, 어, 부업으로, 어, 창업, 창업 융자를 신청합니다. 아, 회사를 설립하고 창업 융자를 설립해도 되지만 그럴 필요 없이 창업 융자를 신청하고 놓으면 회사를 설립하면 됩니다. 아, 이렇게, 예, 한 사람분을 저축을 하면은 뭐 오 년이면은 천만 원을 모을 수 있고, 삼 년이면은 육백만 원을 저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육백만 원이든지, 예, 천만 원을 모아서 자기, 예, 자본금을 해서, 어, 그러면은, 어, 일본 정책금융 공고에서, 어, 최대 천만 원까지 창업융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걸 받으면은, 어, 어, 신용금고, 어, 통장을 만들어서 그 법인 통장에 넣어놨습니다. 자기 자본, 어, 육천만 원이나 천만 원, 그리고 창업융자 천만 원 이렇게 넣어둡니다. 회사는 두 분은 그만둘 필요는 없습니다. 계속 다닙니다. 임원 보수는 제로로 하면은 확정 신고 세금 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회사는 그대로 다니면 됩니다. 모르면서 아무, 어, 괜찮습니다. 어, 그리고, 어, 저축은 본인 통장에 저축하는 것이 아니라 매년 이백만 원 이상이 모이면은, 어, 법인 통장에, 에, 자본금을 증자합니다. 이백만 원 이상씩 계속. 그리고, 어, 회사는, 어, 회사는, 어, 회사 목적은 부동산 여러 가지, 그리고, 어, 인터넷에서 판매, 그리고, 어, 음, 그리고 호텔업, 뭐 여러 가지, 그리고 자기가 생각하는 거, 어, 아이디어 있으면 다 잡아 외우면 됩니다. 그리고, 어, 회사는, 음, 직장을 마치고, 그리고 쉬는 날 이틀 두 분이 같이 인터넷 판매를 하면 됩니다. 이익은 없어도 됩니다. 단지 매출만 올린 목표로 하시면 됩니다. 매출이 있으면은 매출의 삼 개월치를 일본 정부가 보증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동경신용보증협회의 융자입니다. 이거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매달, 어, 몇백만 엔씩 예, 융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에, 삼 년 동안 하면서, 그리고 삼 년 동안, 어, 두 분의, 이, 두 분의 한 분 월급을 계속 저축하기 때문에 저축한 것도, 어, 회사 법인 자, 자본금에 증자를 합니다. 계속 매년 할 수 있는 데까지. 어, 일본 통장에 저축을 하면은 일본은 금리가, 아, 영 점 영영일 퍼센트입니다. 거의 이자가 없습니다. 법인 통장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에, 법인을 이 맞춰, 어, 만든 목적은 자금 조달입니다. 여기에 저축을 하면은 나중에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 엄청난 자금을 조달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이 저축을 해가지고 뭐 오백, 천만, 이천만 원 저축해도 안 나옵니다. 자금 조달이 어렵습니다. 그런데 어, 법인 회사를 통하면은 나중에 엄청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렇게 에, 합니다. 삼 년이 지나면은 어, 뭐 자기 창업융자 천만 원, 그리고 동경신용협회 천만 원, 그리고 어, 자기 자본, 그리고 정자했기 때문에 천만 원 이상 모여 있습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어, 삼천만 원 이상이 모이게 됩니다. 이것을 어, 부동, 임대 아파트나 수익형 부동산을 사는데 삼십 퍼센트를 넣습니다. 그리고 칠십 퍼센트는 살려고 하는 부동산을 담보로 해서 삽니다. 실적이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금리가 높을 수 있습니다. 높아도 실적을 위해서 사야 됩니다. 도중에 일 년, 이 년, 삼 년에 매각하면 되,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더 우량 기업이 되면은 금리 싼 데가 나오면 그쪽으로 옮기면 됩니다. 갈아타면 되기 때문에 일단은 아, 눈앞에 이익을 보지 말고 뭐 오 년, 십 년을 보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게, 어, 임대 아파트를 사더라도 거기서 나오는 이익이 나오더라도 계속 두 분은 회사를 다니면서, 어, 한 분 월급을 계속 저축을 합니다. 그리고 모든 거를 또 계속 정자를 합니다. 최대 오천만 엔까지. 그리고 순자산은 일억 엔까지. 그리고, 아, 현금 예금이 일억 엔, 엔까지 합니다. 그때는 세금을 많이 내더라도 기쁘게 그 이상의 효과를 나중에 발휘하기 때문에, 아, 그때까지는 세금 내는 거를 주저하면 안 됩니다. 기뻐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우량기업 일억 엔 순자산, 그리고, 아, 현금 예금이 일억 엔이 되면은 그때부터, 어, 세금을 줄일 수 있는 여러 방법이 있으니까 그걸 쓰면 됩니다. 절세하는 방법. 아, 그리고 도중에 그 부인이 만약에 임신을 해서 아기를 낳으면은 일을 못하니까 그때는 아기를 돌보면서 잠시 잠시 인터넷으로 하고, 남편은 계속 회사 다니면서, 어, 쉬는 날이나 일을 끝나고 나서 같이 도와주면서 하면 됩니다. 아, 그 인터넷에서 뭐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전에 말했지만 싸게 이렇게 판매하는 걸 하지 마시고, 어, 도매상 잘 하다 보면은 일본, 한국의 그 일본 상품을 도매하는 곳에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대량으로, 이익은 적지만 대량으로 팔 수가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그런 식으로 하면은, 어, 직장 다니는데 크게 부담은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느 수, 순간 수준이 되면은 엄청나게 계속해서 수익형 부동산을 구입할 수 있게 됩니다. 어, 창업 융자든지 아니면은 그 보증협회 융자든지 은행에서 빌리는 돈은 절대 사업에 쓰면 안 됩니다. 그 돈은 전부 어, 수익형 부동산을 사야 됩니다. 어, 나중에 망하더라도 그 바로 현금으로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팔, 매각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손해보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에, 그 돈을 뭐 임대료나 그리고 인테리나 그 다음에 시설비, 뭐 예를 들면 식당 하는데 돈을 많이 넣어서 하면은 망하면은 그 돈이 다 없어지기 때문에 그걸 다 갚아야 됩니다. 근데 에, 수익형 부동산은 은행에서 싸게 빌려서 그거를 비싸게 빌려주는 부동산을 샀어. 부동산도, 어, 언제든지 현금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면은 직장을 두 분이 사업에 적성이 안 맞으면은 그냥, 어, 법인회사를 수익형 부동산을 사기 위한 수단으로 쓰면 됩니다. 두 분이 직장을 다니든지 한 분이 직장을 다니면서 계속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계속 부동산을 늘릴 수 있고 노후 걱정도 없고 다음에, 어, 정년 퇴직할 때까지, 어, 다녀도 됩니다. 그리고 그 전에 그만두더라도, 어, 임대 아파트나 임대 맨션으로부터 나오는 수익으로, 어, 아무 문제 없이 지낼 수 있으며 엄청난, 어, 자산이 모이게 됩니다. 그 임대 아파트, 임대 맨션은 지불하는 거는 여러분이 지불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거주하는 거주인들이 밖에 열심히 가서 일해서 임대료를 내고 임대료가 원금 이자 세금 내는데 쓰고, 어, 현금이 안 남더라도 놔두면은 이십 년, 삼십 년 지나면은 땅과 건물이 자기 회사가 되는 겁니다. 회사에서 어, 계속 어, 임원 보수든지 받을 수도 있고, 그 부를 또 자녀한테 에, 세금 없이 상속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나이가 들더라도 안전하게 에, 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어, 참고 바라고, 요약하면은 일본의 직장인분, 혼자 있는 분은 저축하기 힘드니까 일단은 결혼하고, 결혼하면은 두 분 중에 한 분의 월급을 저축하고, 그 다음에 영주권을 따고, 영주권을 따면은 어, 부업으로 창업을 해서 융-, 창업 융자도 받고 여러 가지 융자를 받으면서, 그리고 계속 또 한 사람분 월급을 계속 저축해서 그 저축한 거는 회사의 자본금을 계속 올리고 매년 매년 그래가 삼 년 뒤에 또 수익형 부동산을 사고, 수익형 부동산 샀다 해서, 어, 저축을 멈추지 않고 계속 한 분의 월급을 계속 저축을 합니다. 그리고 저축된 거는 또 오천만 원 될 때까지 계속, 어, 회사 자본금을 늘립니다. 그래 되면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그 수익형 부동산에서도 이익이 나오고, 그리고 계속 저축한 게 쌓여가지고 엄청난 효과를 발휘합니다. 어, 이런 방법이 있으니까 참고 바랍니다. 이상입니다.